안녕하세요, 지피입니다. 최근 미 증시는 물론 코인 시장까지 트럼프의 말 한마디에 시장은 웃고 울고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트럼프의 관세 정책 굉장히 시장에 큰 영향을 끼치고 있다는 거고요. 트럼프와 중국이 하는 말에 따라서 시장은 즉각적인 반응을 보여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중국을 제외한 국가들에게 구십 일 관세 유예를 발표하면서 졸속적인 관세 정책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는 곳이 많아졌는데요. 트럼프는 유연성이 필요하다 이렇게 대처를 했지만 트럼프 행정부가 진행하고 있는 이 관세 정책에 대해서 부정적인 측면과 신뢰 하락에 따른 예측이 어려워지면서 유연성을 통해서 어느 정도 시장을 생각하는 정책을 추진할 것이다 라는 기대와 함께 예측이 어려워지면서 시장의 불확실성이 증가한다는 그러한 평가를 동시에 받고 있는데요. 정말 유연성의 발현인지 또는 트럼프의 약점이 발견된 건지 이 부분을 통해서 앞으로의 시장 전망을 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월요일마다 시장이 큰 변동성이 나타나면서 월요일이 두려울 정도인데요. 이번 주 월요일 정말 중요하죠. 바로 내일입니다. 내일 우리나라 시간으로 저녁 늦게, 자, 새벽에는 미국의 월요일이 또 밝아오고 있죠. 자, 이때 나타날 수 있는 시장의 큰 변동성을 미리미리 대비하는 차원에서 오늘 영상 준비했고요. 오늘 영상의 주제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XRP 같은 경우에는 어제 다시 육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이면서 오늘 소강 상태에 빠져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아직은 갈 길이 멉니다. 그러다 보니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충분한 자리이기 때문에 현재 자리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애초에 절대 흔들릴 것 같지 않았던 트럼프를, 트럼프의 폭주를 무엇이 멈추게 했는지에 대해서 의견이 분분한데요. 가장 유력한 부분이 바로 미국의 국채입니다. 왜냐하면 트럼프가 얘기하길 채권 시장을 보니까 사람들이 무서워하더라라는 얘기를 꺼냈죠. 그렇다면 도대체 채권, 특히 미국 국채가 뭐길래 트럼프, 자, 이런 트럼프를 멈춰 세웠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 어렵지 않고 쉽게 설명을 드릴 테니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길 바라고요. 이 부분은 앞으로 계속해서 시장 전반에 대해서 영향을 미칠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한번 기본적인 개념을 갖고 가시길 바랍니다. 자, 미국 국채 얘기 전에 지금 잠깐 지피 신호를 좀 살펴볼 건데요. 자, 이제 내일이죠. 그리고 오늘 새벽, 자, 오늘, 오늘 새벽부터 시작을 해서 내일이 또 월요일이 되는데요. 월요일마다 큰 변동성들이 나오다 보니까 특히 미국 시간으로 우리나라 저녁 때, 밤 늦게, 그리고 새벽 시간에 큰 변동성들이 나오죠. 내일도 또 어떤 큰 변동성을 만들지 걱정이 되는데요.
자, 그래서 일단 까먹기 전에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같이 대응할 수 있도록 에이아이 신호 받는 것부터 간단하게 안내해드리고 이어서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적재적소의 신호를 받아서 여러분들과 함께 대응을 해왔고요. 자, 이렇게 대응을 함으로써 가격이 떨어질 때는 비중을 줄이면서 현금화 했고요. 다시 가격이 내려갔을 때는 비중을 늘리면서 수량을 늘렸습니다. 자, 이렇게 몇 번만 대응하면은 이렇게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여러분들 수량 굉장히 많이 늘릴 수 있고요. 자, 이것들은 본격적인 상승기가 되었을 때 이 상승분, 자, 곱하기 알파를 하게 되면 이게 다 여러분들을 부자로 만들어 드리는 수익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변동성이 큰 시장에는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면서 여러분들 계좌 관리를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월요일 얼마 안 남았죠? 내일입니다. 자, 빠르게 여러분들 신호 같이 받아서 대응하시는 방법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간단합니다. 이 실시간 신호 대응 문자 공일공 팔사팔일 사삼오구 번으로 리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이 신호 실시간으로 전달을 해드릴 거고요. 제가 cross checking 해가지고 보다 더 정확도가 높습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제가 꼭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 신호 소통방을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받으실 수 있는데요. 대신 소통방은 다른 종목 정보와 시황, 많은 내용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공부방 자료 같은 경우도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좀 조용하게 리플 정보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리플이라고 신청을 해주시고요. 공부방 자료라든지 다른 종목에 대한 정보도 받고 싶다 하시면 소통방까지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밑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는데요. 그 더보기 보시면 여러분들이 필요한 정보가 있으니까요. 내용 확인하시고 자, 신청하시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대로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빠르게 본 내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미국 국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미국 국채는 주정부가 아니라 미국 연방정부가 발행하는 채권입니다. 정부가 필요한 자금을 조달하기 위한 핵심적인 수단에 해당이 되고요. 국채는 만기에 따라서 단기 국채 T-bill이라고 하고요. 자, 중기 국채, 노트, 장기 국채, 본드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단기 국채는 일 년 미만인 것을 말하고요. 자, 중기 국채는 이 년에서 십 년을 말합니다. 그래서 십 년물, 십 년물 하게 되면은 이 중기 국채를, 중기 국채를 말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장기 국채는 이십 년에서 삼십 년 만기의 국채를 의미합니다. 자, 이렇게 제가 정리를 해놨고요. 자, 이 외에도 물가 연동 국채라고 있는데요. 자, 티아이피에스 그리고 변동금리 국채 등, 자, 에프알엔, 에스 등 다양한 국채가 발행되기도 합니다. 자, 이 국채 같은 경우에는 이 국채 금리라든지 가격이 경매 시스템을 통해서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경매 일정과 물량 같은 경우에는 재무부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경매 참여 방식은 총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경쟁 입찰과 비경쟁 입찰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 경쟁 입찰 같은 경우에는 입찰자가 원하는 가격 수익률을 제시를 하고 최종 낙찰 여부를 기다리는 방식이고요. 이 비경쟁 입찰 같은 경우에는 수량만 제시하고 가격은 자, 입찰에서 결정된 가격으로 수용하는 방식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미국 재무부에서는 국채 경매 낙찰 방식으로 더치 경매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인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 부분까지만 좀 기억하셨다가 그 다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거 알고 계시면 굉장히 재밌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미국 재무부가 일억 달러 규모의 십 년 만기 국채를 사 점 사 퍼센트 표면 금리, 쿠폰 금리라고 하는데요. 자, 이렇게 발행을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아까 전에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 경매에는 경쟁 입찰과 비경쟁 입찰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비경쟁 입찰자들은 금리에 상관없이 정해진 물량만 배정을 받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천만 달러 규모의 비경쟁 입찰이 들어왔다고 한다면 아까 일억 달러였죠. 자, 이 일억 달러 중에서 천만이 비경쟁 입찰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구천만 달러는 경쟁 입찰을 하게 되는데요. 이 경쟁 입찰에서 자, 이렇게 입찰이 들어왔다고 가정을 한다면 먼저 자, 이자율이 낮은 것부터, 자, 이자율이 낮다는 것은 채권 가격이 자, 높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이자율이 낮은 것부터 낙찰을 시킵니다. 자, 그러면 일억 달러에서 비경쟁 입찰분을 제외한 이 구천만 달러, 달러치가 경쟁 입찰에서 낙찰이 되겠는데요. 자, 이자율이 낮은 이천만 달러, 그리고 삼천만 달러, 또 삼천만 달러. 자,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낙찰이 되면은 팔천만 달러치가 낙찰이 되는 거죠. 지금 구천에서 팔천만 달러치니까 일천만 달러가 남죠. 자, 여기서 일천만 달러치를 낙찰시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천만 달러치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서 일천만 달러까지 추가로 낙찰시켜서 총 구천만 달러가 되겠죠. 그리고 이 이천오백만 달러는 낙찰에서 제외시킵니다. 여기서 남은 이천만 달러와 함께. 따라서 최종 낙찰 금리는 사 점 사오 퍼센트가 되는 거고요. 자, 이것을 최고 낙찰 금리라고 합니다. 자, 여기에 낙찰했던 사람도 여기에 낙찰했던 사람도 모두 이 사 점 사오 퍼센트의 금리로 국채를 배정받게 되는 거고요. 비경쟁 입찰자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 수량만 정하고 결정된 걸로 가져가다 보니까 자, 사 점 사오 퍼센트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국채에 대한 가격이 매겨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원래 이 국채 같은 경우에는 주식시장이 폭락을 하면 투자자들이 안전자산, 즉 이런 미국 국채를 사들이고 자, 금이나 이런 국채를 사들이면서 그런 위험을 헤지를 하는데요. 이번에는 좀 달랐습니다. 자, 뉴욕 증시 지수 에스앤피가, 에스앤피 오백이 삼 일 만에 십오 퍼센트 하락을 맞이할 정도로 굉장히 불안한 장이었는데요. 자, 폭락 장이었는데요. 자, 이런데도 불구하고 십 년물 미국 국채 금리가 급등세로 돌아서서 사 점 삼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자, 이 말은 미국 채권 가격이 떨어졌다는 얘기인데요. 그만큼 전통적으로 안전자산인 미국 국채를 자, 이렇게 폭락장에서는 오히려 헤지 수단으로 사용했던 것과, 것과는 달리 이번에는 그렇지 않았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이번엔 관세에 대한 부분이 얘기가 나오면서 주식시장도 폭락을 했는데요. 이날 미국 재무부에서 삼 년물 국채 입찰 결과가 굉장히 충격적이었습니다. 자, 경매한다고 그랬죠. 이 경매하는데 응찰을 해야 되는데 응찰률이 굉장히, 자, 응찰률이 굉장히 떨어졌습니다. 거의 일 년 만에 최악의 이 입찰 상황이 만들어졌고요. 자, 삼 년물 채권이 이렇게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십 년물이나 삼십 년물 이 채권도 이렇게 부진할 수 있겠다라는 우려가 커지면서 이 장기물, 이십 년에서 삼십 년 사이에 있는 이 장기물, 이 장기 국채 금리가 급등을 했습니다. 자, 금리가 증가하게 되면 미국의 부채도, 자, 부채에 대한 이자 비용이 엄청나게 커지죠. 실제로 미국의 이 부채, 부채 문제 굉장히 심각한데요. 이자 비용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자 비용이 미국 국방비의 두 배에 달한다고 그런 보고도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 때문에 미국은 굉장히 이 부채를 줄이려고 그리고 이자 비용을 줄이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됨으로써 사람들이 불안해질 수밖에 없겠죠. 트럼프도 아차 싶었을 겁니다. 자, 이 국채 상황 플러스 이 중국 위안화가 달러당 칠이 위안 정도 이렇게 유지하던 것이 역외 시장에서 칠 점 사이 달러당, 자, 이렇게 급등하면서, 자, 이 말은 위안화의 가치가 떨어졌다는 얘기죠. 최근 들어서 사상 최약세를 기록을 했는데요. 자, 이런 부분들이 맞물리면서 좀 상황이 좀 심각하다 이렇게 판단을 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이 부분은 어, 말씀드린 부분이 상당히 더 많이 있긴 한데요. 내용이 너무 많이 길어지고 또 깊은 얘기까지 하게 되면은, 자, 이 부분은 제가 나중에 특집 영상식으로 조금 더 자세하게 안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일단 지피존을 벗어나서 자, 오 퍼센트 넘는 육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기록하고요. 지금 또, 어, 일 퍼센트 정도의 상승 중이긴 한데요. 이 부분은 유동적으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아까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일단은 지금 불확실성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현금화, 현금 비중을 어느 정도 갖고 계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리고요. 자, 가격이 조금 상승했을 때 여러분들이 손실 구간에서 벗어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정 정도 단계적으로 현금화 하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 부분 다시 이렇게 올라갔다가 또 급격하게 내려갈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는 현금화, 비중 조절부터 시작을 하셔야 되고요. 자, 이러한 부분 혼자 하시면 어렵기 때문에 아까 전에 안내드렸던 실시간 대응 문자 신청하셔서 같이 대응하시길 바랍니다. 아래에 보시면 영상 더보기 있으니까요. 더보기 눌러보시면 신청하시는 방법 나와 있습니다. 그거대로 신청을 해주시고요. 최근 가격이 작년 십이월 정도까지 내려오면서 자, 이 기간 동안에 거의 수익이 없다고 보셔야 되겠죠. 물론 여기서 대응을 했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수량을 늘려나가면서 자, 이렇게 하락장 가격이 떨어지는 시기에 자, 오히려 나중에 수익을 더 크게 올릴 수 있는 토대를 마련을 하셨는데요. 그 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쉽게 말씀드려서 자, 이 기간 동안 재미가 없었습니다. 재미가 없으셨죠. 자, 따라서 하지만 이 리플 XRP 매 사이클마다 코어 수량이라고 하죠. 꼭 반드시 길게 길게 가져가야 할 최소한의 수량을 중장기적으로 보셔야 하는 그런 종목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시즌에서 리플 엑스알피만으로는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만큼의 수익은 가져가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특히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과 같은 시총이 높은 코인들이 어느 정도의 시간을 써야 하는 그런 중장기적인 종목이다 보니까 참 바로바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을 병행해서 투자를 이어가셔야 하고요. 아까도 잠깐 소개해드렸지만 자, 지피 에이아이 포인트 전략을 이용한 단기 급등 종목 단타 정보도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기록들이 한참 많이 나오는데요. 자, 히든 삼모작, 삼모작, 자, 이런 삼모작 매매, 자, 이런 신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 삼모작 매매가 뭐냐? 자, 여러분들 농사 일 년에 한 번 지으면 일모작이라고 하죠. 마찬가지로, 자, 그런데 베트남이나 이렇게 따뜻한 지역은 이모작, 삼모작 가능하죠. 개념은 쉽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단기간 내에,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한 종목만으로도 삼모작 이상 수익을 거둘 수 있는 그런 종목에 대해서 신호를 드리고 있습니다. 종목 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이 종목을 분석하는 시간도 많고 투자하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더욱더 정확도가 올라가는데요. 자, 이렇게 여러 번 수익을 가져간다고 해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작게 가져가는 게 아니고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러프하게 잡아도 삼십칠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자, 이렇게 크게 크게 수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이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이다, 시바이누, 세이 많은 종목들이 그때그때 그날 시장에 맞게 급등할 수 있는 그런 신호가 주는 대로 여러분들 매수 또는 매도 예약만 하시면 간단하게 수익 보실 수 있고요. 당일 사서 당일 매도해가지고 수익 바로바로 수익을 챙겨가시는 그런 종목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 자, 지피 에이아이 이 실시간 신호 받으시는 방법은 간단한데요. 공일공 팔사팔일 사삼오구 번으로 지피 또는 한글로 지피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지피 에이아이 포인트 전략을 이용한 삼모작이 가능한 매매 정보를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실시간 신호를 바탕으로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고요. 매도 매수 예약을 통해서 간편하게 여러분들 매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신청을 해서 부족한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고요. 우선은 단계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직까지 시장에 대한 불확실성이 여전히 많이 남아있고요. 지금 관세 전쟁에 있, 자, 있어서 트럼프가 약간 몸을 사리는 그러한 모습이 나타나고는 있지만 말 그대로 트럼프입니다. 어떻게 또 갑자기 바뀔지 모르고요. 자, 미국의 중간 선거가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인데요. 자, 이게 가까이 있다면 트럼프는 더욱더 시민들이라든지 공화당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지만 아직은 조금 멀리 떨어졌죠. 본격적으로 중간 선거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내년 초는 돼야 될 겁니다. 그 전에 어떻게든 트럼프 자신의 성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본인의 의견을 밀고 나갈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자, 시장은 여전히 불확실성에 노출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확실하게 추세 전환이 일어나지 않는 한 계속해서 이렇게 큰 변동성을 만들어낼 겁니다. 이렇게 큰 변동성이 나올 때 우리는 적절하게 대응을 하면 되는 거고요. 너무 공포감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자, 이런 불확실성인 상황에서 가장 현명한 대응법은 일정 비율로 현금을 유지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쭉 떨어졌을 때 시장이 준 세일 기간일 때 이때 여러분들께서 물량을 다시 담아가셔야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몇 번만 하시면 여러분들 충분히 하락장에서도 오히려 남는 장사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라고 알고는 계신데 막상 그런 상황이 되면 이게 선뜻 눌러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기계적으로 반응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신호 문자가 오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고민하는 시간과 주저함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꼭 함께 대응하시길 바라고요. 이제 월요일인데요. 아무래도 월요일마다 큰 변동성이 나타났기 때문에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늦, 늦은 저녁 새벽이 될 겁니다. 또 미국이 자, 트럼프가 월요일 날 깨어나면서 어떤 얘기를 할지 무척 걱정도 되고요. 궁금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또 시장의 변동성들을 자, 변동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조금 더 집중을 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빠른 대응하실 수 있도록 최대한 빨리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말이 좀 쌀쌀했는데요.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주말 여러분들 편안하게 보내시고요. 저는 월요일 영상을 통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